반갑습니다. 오목사의 성경대로입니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는 속담이 있죠. 일정한 원칙이 없이 둘러대기에 따라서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될 수 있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사자성어로는 이현령, 비현령이라고 하는데요. 처세 밝은 유연한 삶의 태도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기회주의자를 빗대어 하는 말이기도 하죠. 어, 기회주의자는 일관된 입장을 지니지 못하고 그때그때 형편에 따라 자기 이로운 쪽으로 행동하기 때문이죠. 이처럼 기준과 원칙이 없이 시대와 상황에 따라 또는 자기 편의대로 처신하는 경우를 교회 안에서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예를 몇 가지만 들자면 이렇습니다. 신학교를 다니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 교회 음악에 대한 강의를 들었는데요. 교수님 왈 찬송을 부를 때는 찬송가의 악보대로 음정과 박자 그리고 가사까지 정확하게 불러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찬송가를 부르면서 몸을 흔들거나 박수를 치는 것은 경건하지 못한 태도로서 찬송을 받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못 박듯이 강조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같은 입장은 교수님의 개인적인 의견이라기보다는 그 신학교를 운영하는 교단의 방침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소속된 교회에 가보면요, 찬송가를 부를 때 몸을 흔들거나 박수를 치는 모습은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찬송가를 부를 때는 바른 자세로 앉아서 피아노 반주에 맞춰 악보대로 불렀죠. 예, 그런 분위기는 엄숙하기까지 했습니다. 예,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 찬송가를 대하는 교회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이 교회가 시대의 변화를 받아들인 것인지 딱딱한 악보의 틀을 벗어나서요, 교인들의 입맛에 맞게 재구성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큰 변화라면은 몸을 흔들거나 박수를 치면서 찬송하는 것에 대해서 경건하지 못함이라고 하는 이 딱지를 떼어버린 것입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유롭게 찬송하는 모습을 성령의 감동에 의한 반응이다 라고 보는 건지 오히려 권장하는 분위기죠. 어떤 목사님은 박수치는 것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 건강에 좋다 라고 박수를 유도하기까지 합니다. 몸을 흔들고 박수를 치고 손을 들고 기뻐 뛰며 주님을 찬송하는 것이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는 건가요?
또 다른 예를 들자면 뭐가 있을까요? 기타와 드럼의 사용입니다. 정통 보수라고 자처하는 교회는요, 예배 시간에 기타와 드럼을 사용하지 않았죠. 피아노, 오르간, 그리고 바이올린이나 첼로 등 현악기를 사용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집에 기타나 드럼 같은 이 속되고 잡스러운 악기를 들여놓을 수 없다는 주장이었죠. 이 그때 오순절 계열의 교회에서는요, 찬양팀이 활동을 했고, 그들은 예배 시간에 기타, 드럼 등을 사용을 했습니다. 장로교 합동측 교회에서 자라고 배운 저로서는 일종의 문화 충격이었는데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세상과 경계가 있어야 하는데 교회가 클럽이나 노래방을 닮아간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전통적인 예배 방식을 고집하는 교인이라면 속으로 끌탕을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쩌자고 밤무대에서나 보는 밴드가 거룩한 교회까지 들어오도록 방치하는가? 그런데 젊은이들이 밴드가 있는 교회로 몰려가고요. 또 그런 교회가 수직 성장을 하자 어찌된 영문인지 기타와 드럼 사용을 비판했던 교회들이 앞을 다투어서 찬양팀을 조직하고 기타와 드럼을 교회에 들여놓았습니다. 이제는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청년 예배 때에 기타와 드럼은 필수 장비가 되었죠. 이 기타와 드럼이 없으면은 예배의 열기가 좀처럼 달아오르지 않는다는 것점은 다 공감하는 사실입니다. 기타와 드럼의 사용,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습니까? 이 복음성가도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입니다. 이 천구백구십 년 초 이 한국의 모 기독교 방송 음반실에 비치된 그 복음성가 음반 가운데 싱커페이션 곡은 모두 이 빨간 펜으로 쫙쫙 줄을 그어 놓았습니다. 방송에 부적합하다는 방송 불가 표시였죠. 싱커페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이를테면 엇박자인데요. 정박자가 아니라서 사람들의 감성을 혼란하게 할 뿐 아니라 딴따라 풍이니 거룩한 성가로서 합당하지 않다는 것이 방송 불가 판정의 이유였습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정박자는 더 이상 순수 복음성가의 동의어가 아니죠. 이 사진이나 영상 촬영에서 구도의 파격이 일어났듯이 복음성가도 격식을 깨뜨리는 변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정박자는 매력을 잃어버렸고요. 싱커페이션도 한물간 구성으로 취급되고 있죠. 지금은 복음성가를 랩으로 부르는 시대가 아닙니까?
엇박자 복음성가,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는 건가요? 헌금도 뚜렷한 원칙이 없이 둘러대는 예 가운데 하나이죠. 헌금에 대해 교회에서 귀가 따갑게 들어왔던 가르침이 무엇인가요? 헌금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 표시이기 때문에 미리 미리미리 준비해야 하고 깨끗한 봉투에 넣어서 두 손으로 정성껏 바쳐드려요. 바쳐야 한다. 이렇게 가르쳤죠. 헌금은 단지 돈을 바치는 종교 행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에 대해서 반기라도 들듯이 모 교회가 교회 구내에 현금 자동 지급기를 설치했을 때 목회자들이 일제히 질책과 비난을 멈추지 않았죠. 감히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온라인으로 드릴 생각을 하다니. 아니, 그 버튼 몇 번 눌러서 송금하는 그런 것이 과연 헌금인가? 그런 돈을 하나님이 과연 기쁘게 받으실까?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치고 현금 자동 입출금기가 없는 곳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가 현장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자 교회마다 이 홈페이지에 온라인 헌금에 대한 친절한 안내와 다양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온라인 헌금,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습니까? 예외도 예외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이름만 대면은 알 수 있는 여의도의 대형교회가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온라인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전송했습니다. 이 지성전과 직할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교인들은 이 스크린을 통해서 목사님의 설교를 시청했죠. 그때 주변에서 참 말들이 많았습니다. 스크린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를 예배라고 인정할 수 있는가? 스크린으로 드리는 예배가 살아있는 산 예배냐라고 시비를 걸었고 비난의 화살을 쏘아댔죠. 요즘은 어떻습니까? 이 교회마다 앞다투어서 유튜브, 줌 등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온라인 예배는 현장 대면 예배를 대신하는 또 하나의 예배 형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더라도 노약자나 교회 출입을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그런 교인들을 위해서 교회는 온라인 예배를 계속 진행할 것 같습니다. 온라인 예배, 무엇이 맞습니까? 그때는 틀렸고 지금은 맞는 건가요?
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신앙이란 이름으로 고집하던 그런 원칙들이 하나둘 폐기되고 있죠. 이미 가상현실 예배를 시도하고 있고요. 얼마 있어서 교회는 인간의 지능과 감성을 지닌 그 로봇, 에이아이 설교자가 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전통적 성례인 성찬과 세례도요, 다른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죠. 이와 같이 이 원칙으로 고집하던 것들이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그 고무줄처럼 제멋대로인 사례가 교회 안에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가수의 노래 제목처럼 이 교회라고 하는 영역은요, 단단한 유리벽 같습니다. 이현령 비현령으로 인한 상처들이 이 유리벽 안에 놓여 있지만은 아무도 깨뜨리지 않죠. 모두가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이 도리어 교회를 걱정하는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의 그 순수한 열정에서 비롯된 입장이었고 결정이었다. 이렇게 구실을 늘어놓고 자기 변호하기에 급급할 뿐이죠. 이제 와서 누구의 옳고 그름을 따지려는 것이 아닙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리도 될 수 있고 저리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누가 내 탓이요 라고 양심 선언을 하겠습니까? 하지만은 한 번쯤 스스로 질문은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앙이라는 열정과 신학이라는 포장지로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변론한 것으로 인해서요, 분열이 일어났고 또 정죄의 그 상체기들이 아직 남아있죠. 그 아픔과 피해에 대해서 아무런 해명이나 설명이 없이 은근슬쩍 넘어가도 되는 건가? 이 변하지 않는 진리를 가르치고 전한다고 하는 교회가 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의 이런 둘러대는 일을 반복하는 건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해야 하고요. 또 성경에서 그 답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나 기독교 단체, 기관 등의 이 줏대 없음을 비난하거나 빈정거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거라면은 이건 누워서 침 뱉기일 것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카메라 앞에 선 제 자신부터요, 이현령 비현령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텐데 말이죠. 제 아무리 일관된 원칙을 굳게 지켜보려고 하지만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편의대로 옳고 그름을 판정하고 마는 그 고무줄 잣대, 생존을 위해서 현실과 타협하고 있는 이중적이고 연약한 자신 말입니다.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다라고 핑계를 대고 자기 변명을 늘어놓는 태도를 지적을 했지만 욕하면서 배운다고요? 그것이 다름 아닌 제 자신의 민낯인 것을 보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당신의 생존을 묵묵히 포기하신 그분, 예수님을 바라고 주님의 긍휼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현실 앞에서 이중적이고 연약한 이 모습을 보면서 성도의 믿음의 근거는 야무지고 빈틈없는 그 성격이나 과묵하고 좋은 성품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 또 화려하고 웅장한 교회, 그런 그 건물로서의 교회가 믿음의 근거일 수도 없고, 완벽하다 싶은 시스템이나 프로그램 역시 보조적 수단에 불과하다는 사실이죠. 신령하고 성품이 곧은 그 목사님, 존경의 대상은 될 수 있겠지만 믿음의 근거일 수는 없다는 것을 새록새록 확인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믿음은 오직 예수그리스도, 그 은혜의 말씀에 두어야 한다는 거죠. 은혜의 말씀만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정금 같은 것이고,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바뀌지 않는 영원토록 동일한 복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